상대팀이랑 같이 버스 타고 있는 거지. 아닌데 우리 팀들이네 전부. 이게 우리 팀 버스인가봐. 우리 팀하고 상대편 버스가 따로 있나 보네요. 어, 그래 그래. 어, 뭐야, 우리 팀 한 명 죽, 소리 크다 돼 있다. 누가 싸우고 있는데 지금 열심히. 전 죽으면 안 돼요 이제. 저격총을 먹었거든요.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우리 팀인데 우리 팀 아닌 줄 알았어. 여기 또 파밍이 다 끝났네 여기. 너무 뭉쳐있으면 파밍이 잘 안돼. <laughs> 저 인성이란, 제 인성 얼마나 제가 착한데 고운데, 착하고 곱잖아요 제 인성. 아닌가? 우리 팀이 다 한꺼번에 여기 우리 팀 뭐 할 줄 아네. 뭉쳤죠? 뭉친 거예요 지금. 얼마나 이거 어? 조화롭습니까 이렇게. 상대팀은 한 여기쯤에 있겠지. 여기나 여기나 여기쯤에 있겠지. 여기? 모르겠다 어딘지. 이 우리 팀 버스랑 상대팀 버스랑 따로 있나 보네요. 그래서 가짜 떨어지는 것 같아. 아, 근데 파밍이 또 안 됐다 나. 이건 애들이 다 한꺼번에 이런 데 떨어지니까 파밍하기가 쉽지 않네. 이러면은 후반 가서 불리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일단 좀 재료를 모아줄게요. 근데 이거 한 개밖에 못 먹었어. 쉴드도 못 먹었는데 지금. <laughs> 쉴드도 먹지 못해서. 뭐야, 이거 싸우고 있나 누가? 네, 이 그게 좀 단점이네. 오십 대 오십은 좀 템 파밍이 좀 잘 되게 만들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이 개미떼처럼 이 가니까 이 선두에 가버리니까 따라간다. 이 선두에 가니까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또 잡았나 본데 우리 팀이? 잡혔나? 아, 좀 템 파밍이 좀 잘 되게 만들어 놓지. 너무 많으니까 파밍이 안 돼. 누가 저기서 저격하는 느낌이 든다. 우리 팀 중에 약간 정신이 이상한 분이 있는데 너무 좋아하고 있어 지금. 이렇게 많으니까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지? 막 인원이 줄고 있어. 저 오른쪽 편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 오른쪽 편에서. 한참 우리 팀이 지금 파밍이 많이 안 됐을 거야.
<laughs> 주민자 아니에요. 아니, 저 피, 자동차는 버리고 간 자동차야. 쓸모없는 자동차예요. 제가 쓸모있게 만들어주려고 분해를 한 거죠. <laughs> 저기서 총소리가 들린다. 여기서 여기 있나 본데? 여기에 뭔가 올려져 있어요. 우리 팀이 지금 또 지고 있어. 우리 팀 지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파밍을 했다가 뭉쳐야 돼. 너무 이렇게 몰려다니면은 파밍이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저격하고 있는 것 같다, 자꾸. 저격을 어디서 하고 있냐? 저격이, 저격 소리가 들리는데 어떤 거래요, 제가 지금? 파밍 말씀하시는 건가? 지금 파밍을 못하고 있잖아, 하고 싶은데. 저기서 총소리가 들리는데 싸움 났나봐. 싸움 구경 가자. 여기 사람 있나 보네. 저는 뒤통수에다, 어, 저기 온다. 어, 저기 오네, 저기 오네. 저기 왼쪽 오는데 죽여서 파밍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왼쪽으로 해서 애들 오고 있죠, 지금? 아, 파밍 많이 하셔. 아, 파밍 말씀하시는 거네. 밑에 글만 읽었어요. 저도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어요. 애들 다 지금 파밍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아. 저뿐만 아니고. 여기 사람 아까 두 명 가던데. 위험할 텐데, 여기. 혼자 있으면. 야, 킬. 또 한 명 더 있어. 한 명 죽었고, 제가 킬했죠? 저기 파밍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주워 먹어야 될 것 같아. 빨리 가서. 야, 내 거예요. 내 거 남겨놔요, 좀.
아, 잠시만. 나 파밍해야 되는데 왜 살리고 있냐? 아, 내가 왜 살리고 있냐? 파밍해야 되는데. 내 거 남겨놔. 내 거 남겨놔. 내 거 남겨놔. 내 거야, 나 이거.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라고. 내 거라고. 내 거야, 이거도. 총알이 없다, 근데. 저격, 저격으로 해야 되겠다. 저격총을 좀 사용해야 될 것 같아. 총알이 좀 많이 부족한데. 아, 그거 없는 거보다 낫죠. 붕대하고. 이거 좀 얻었어요. 아, 그래. 보세요. 캐리 했잖아요, 방금. 한 명 죽였죠? 한 명. 저 한 명, 어, 우리 팀 한 명, 우리 분대 살아났다, 다시. 다행이네. 우리 일, 여기 일대를 점령한 것 같아, 지금. 이제 여기 사람 있는 것 같아. 여기 있네. 저기인데, 이게 탄 속이 되게 느려서 좀 맞추기가 진짜 힘들어요. 여기 다 계시는데 반대편에 있네요, 여기. 아, 아깝다. 어떻게 맞추라고 만들어 놓은 거냐, 근데 대체 이거. 어, 야, 찍고 있어. 어, 아, 이거 되게, 어, 야, 되게 착하신 분이야. 어, 근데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이제. <laughs> 예, 무슨 말씀하세요? 지금 제가 살리고 파밍하는 거 못 보셨어? 야, 이 정도면 인성 갑인 거지. 저 같은 남자가 어디 있습니까? 어? 방금 딱 살리고, 방금 저랑 같이 살리던 분 갑자기 저가 살리는 거 보고 그만뒀잖아. 하지만 저는 끝까지 놓지 않았죠. 끝까지 살리고 나서 유혹을 참아낸 다음에 이제 살, 그거 했잖아요. 어? 그 시기 했잖아. 파밍을 했잖아요. 이 정도면은 인성 진짜, 어, 착한 거지. <laughs> 나무 좀 캐야 되겠다. <clears throat> 우리 분대원은 다 살아있고 우리가 두 명 더 많네, 우리 팀원이. 야, 막상 막하네요. 전판과 다르게. <laughs> 아, 감사. 아, 다시, 아, 다시 보게 됐다는 거. 아, 감사해요. 아, 아, 괜히 찔렸네. 누가 저를 쏘고 있는데 무시하고 갈게요. 위쪽에서 쏘고 있어, 지금. 위쪽에서 저를 쏘고 있죠?
와, 유탄 날라오는 거 봐. <gasps> 와, 까비. 애들이 뭘, 먼저 고지를 점령했어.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좀 살려줘요. 어, 비켜봐요, 좀. 야, 장난 아니다, 지금. 너무 힘들어. 어, 우리 팀 지금 큰일 났어. 회복약, 회복약. 괜히 찔려서 제가 그렇게 생각했나 보네. <laughs> 나무 때문에 안 보이. 어, 나무 부수죠. 어, 한 대 맞췄어요. 한 대 맞췄는데. 여기가 딱 끄트머리라서 좀 그렇다. 안전지역으로 들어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앞으로 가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저기 지금 탑 쌓고, 저기도 안전지역 아닌 것 같은데, 저 앞에 안전지대, 안전, 안전지대인가 저기. 아, 깜짝이야. 여기 누가 또 장벽을 쌓고 있다. 어이구, 씨. 뭐니, 뭐니, 뭐니. 어, 여기 두 명 다 지렁이, 지렁이. 살려요, 아저씨, 살려요. 아니, 살리시지. 어, 방어해 주려고. 야, 감싸는 거 보세요. 이 따뜻한 이거. 전후에. 전후에. 저는 의무병이죠, 의무병. 누가 저를 맞추려고 하고 있는데 그냥 끄딱도 하지 않고 살리고 있어요, 지금. 상대편이 유탄도 있고. 야, 저 안전지역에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안돼, 안돼. 안전지역에 빨리 들어가야 돼. 안돼, 안돼. 지금 우리 팀 다 자기장 바뀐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 제가 벽을 좀 쳐줘야 될 것 같아. 좀 쉽게 들어올 수 있도록. <laughs> 자기장에 지금 지렁이 들고 난리 났어요, 지금. 빨리 들어오세요, 아저씨. 딱 귀여워. 귀여워, 빨리. 내가 구해줄게. 더 귀여워. 어, 그래, 그래. 야, 그래도 아직 막상막하야. 다행이야. 어. 이, 이거 살리더라도 뭔가 어시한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점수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자꾸 누가 쏘고 있어. 떨어졌다, 그냥.
우리 팀도 근데 계속 지금 싸우고 있죠. 누가 저기로 갔다. 누가 저기로 가서 지금 유탄, 오, 그래 그래. 유탄 발사기로 지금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저기. 근데 우리 슬슬 가야 돼요. 지금 오십 초 남아서 안전지역까지 빨리 가야 되거든요. 저기를 통과해야 되네 근데. 아, 우리 팀이 살짝 불리해야지. 어, 여기 막 죽인 흔적들이 있다. 뭐가 될 것 같아. 샷건 필요 없어. 나 총알 좀 있었는데 총알이 안 보인다. 저 누가 있나 보다 저기. 저기 그대로 남아있었구나 아직. 아! 제가 구했어요. 제가 팀원들 목숨을 구했어요. 딱 오세요 아저씨. 어, 일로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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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와. 어, 어, 예. 아이씨. 이, 이 아저씨부터. 어. 아, 뭐야. 아니, 뭐야. 뒤에 있었어, 사람? 아이씨. 아니, 여기 상대편이 있었구나. 그래, 날 죽여라, 이놈아! 나 죽이라고! 나 죽이고 가! 아이, 굉장히 아쉽다. 아, 잘하고 있었는데, 이번 판. 이 상대타, 상대팀이 약간 지형을 더 잘 잡은 것 같아. 고지대를 잘 잡은 것 같아요. 고지대를 잘 잡았고 자기장 운도 따라준 것 같아. 자기장이 상대팀, 상대팀 쪽으로 딱 쳐져서 바로 절벽을 넘어갈 수 있었죠. 아, 하필이면 아쉽게 우리 팀이 일곱 명 남았는데 아마 힘들지 않을까. 다 뿔뿔이 흩어졌어. 아쉽네요. 끝까지 한번 볼까? 이 상대팀인 것 같은데 이거. 우리 분대원은 다 죽었고. 음, 이런 게임이네요. 아, 우리 팀, 우리 분대다. 우리 분대는 아니고 우리 팀원이네. 그러고 보니까. 이 아저씨 쓸어 계시고. 딱 맞춰봐요 아저씨 좀. 어, 그래. 잘하고 있다 우리 팀. 저 위에도 있네. 어, 그래 그래.
아, 야, 이분 되게 잘한다. 저 지금 지렁이 상태도 포함되는 것 같거든요. 아, 죽었어, 근데. 아, 진 것 같아, 이건. 열심히, <laughs> 와. 야, 이분 이렇게 뛰어가네. 지금 벽에 세-, 벽, 벽을 설치하면서 가고 있죠? 어, 재밌었네요. 음. 저기를 파밍해줘야. 저긴 사람은 얼마 안 갔겠지. 저긴 좀 멀어서 사람 안 갔겠지. 일단 제 팀은 없는 것 같아요. 제 팀은 따로 없는 것 같고, 여기가 변기통 회사인가? 왜 변기통이 위에 걸려져 있냐? 어, 이제 좀 파밍할 수 있겠다. 이제 뭐냐 이건. 아, 변기통. 이 변기통 회사네요 여기. 샷건 샷건. 아, 이제 파밍 좀 된다. 아, 이렇게 좀 멀리 와야지 파밍 좀 되네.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되게 차이가 나거든요. 쉴드가. 쉴드가 제가 말했, 저번에도 말했는데 배틀그라운드에 그 조끼, 방탄조끼랑 헬멧 그 정도 수준이야. 아니, 어디서 소리 나는 거냐? 밑에서? 지하가 있나 여기 설마? 아, 아, 아. 아, 지하가 있구나. 지하가 있었네요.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 지금이라도 오셨으면 됐어. <laughs> 지금 포트나이트 오십 대 오십 모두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오십 명 대 오십 명. 우리 팀이 마흔두 명이 남았고 상대팀이 서른일곱 명이 남았네요. 확인하시는 법은 맵 밑에, 맵 밑에 보시면은 나와 있어요. 우리 편이에요, 이거. 얘가 여기 다 털어갔나? 아니야, 여긴 내가 털었는데 이미. 여기, 여기. 여기 가보면은 쉴드를 한 개 더 먹어줘야 되는데. 예비 쉴드도 있으면 좋을 텐데, 예비 쉴드. 근데 여기 야, 안전지대다. 딱 안전지대네, 여기. 우리 팀이 다 살아있네요. 그리고 여기 분대가 지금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저 팀원 게이지가 나와있죠. 저건 분대 같대. 분대. 분대. 그리고 오십 명. 저거는 이제 우리 중대 같은 느낌. 중대. 얘 이것도 녹화하고 있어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녹화하고 있어. 아마 올라갈지 싶어요. 오십 대 오십인데 상당히 새롭네. 어, 새로워요. 우리 팀이 여기 또 와있네요, 많이. 저 보시면은 저 파란색 맵에 보시면 초록색, 초록색으로 우리, 우리 팀 표시가 되고 있죠. 화살표로도 표시가 되고 있고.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포트나이트는. 지금까지 로보크래프트를 하다가 이제 이거 디프리 방송으로 하는 거거든요. 조금 아쉬운 게 쉴드가 지금 배틀, 배틀그라운드로 따지면은 헬멧이 없어. 헬멧이나 방탄조끼가 없는 거야. 이게 이제 포트나이트 오십 명 대 오십 명이에요. 오십 명 대.
Hey!
어, 깜짝이야, 씨. 아이, 깜짝이야. <laughs> 우리 팀이 말한 것 같은데. 오십 명 대 오십 명이에요. 우리 팀 오십 명, 상대팀 오십 명처럼 해서 이제 포트나이트 배틀로얄과 똑같이 시작해. 똑같이 시작하는데 팀명, 팀 원수가 오십 명이 있는 거야. 이제 상대편도 오십 명 이렇게 있고, 맨 마지막까지 이제 상대편을 없애든가 해야 돼. 다음 기본적인 룰은 이 포트나이트랑 똑같아요. 안전지역에 가서 살아남는 거. 어, 저기 쉴드 있다. 그 내놓으세요, 아저씨. 그거 다 필요한데. 아씨, 저기도 위에 파밍이 안 돼 있었구나. 주지, 나 좀. 뭐냐, 이건 수류탄? 필요 없어. 예, 이번에 새로 나온 포트나이트 모드예요. 포트나이트 무료니까, 무료니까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포트나이트도 그렇게 사양이 엄청 높진 않거든요.
Hello guys, hello.
아이, 지금 그, 그만 좀 말하세요, 아저씨. 깜짝 놀랬잖아요, 내가. 우리 분대원이 지금 말하고 있어. 우리 부-, 우리 분대원은 다 살아있네. 여기 보시면 우리 분대들. 딱 화살표를 표시하는 거예요. 우리 중대, 중대. 야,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요. 배틀로얄과 룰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크게 뭐 진입장벽, 진입장벽 같은 것도 없고, 나중에 이제 자기장이 많이 줄어들면은 그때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해. 이 팀원끼리 모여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모여서 다녀야 될 것 같아. 뭉쳐야 될 것 같아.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는 말이 여기서 딱, 응? 맞아떨어지네요. 누가 인사를, 아, 아, 저, 저분이 지금 인사하고 있어요? <laughs> 인사하고 있었어? 제대로 못 들었어. Hello 했나 방금? Hello 했나? 근데 지금 팀원이랑 해봤자 다 멀리 떨어져 있어서, 어, 저 한 명 가까이 있다. 내 거예요, 아저씨? 아, 우리 팀명이 저기 있네. 한 명이 있네요, 저기. 줄어들고 있어, 지금. 아, 딱 여기. 뭉쳐 있어야겠다. 아저씨들 같이 있읍시다. 어, 저기 딱 괜찮네, 저기. 세계수. 저 세계수 나무, 뒤딱 큰 나무가 있는데 거기 뭉쳐있네요. 요새를 짓고 있는데, 뭐 벽 같은 걸 둘러칠 생각인가 아저씨들이? <laughs> 보시면은 이 아저씨들이 뭔가 만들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이 벽 같은 걸 둘러칠 생각인가 봐. 저는 해설자, 해설자. 어, 여기 방금 총소리가 났는데 우리 팀을 건드는 사람이 있나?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야, 오십 명 오십 명 추천합니다. 괜찮네. 괜찮아요. 와, 이거 어, 되게 되게 포트나이트가 기발한 생각을 해놓은 것 같아, 한 것 같아요. 아직 자기장 좀 더 줄어들면 요새로 만들게요. 저는 재료를 좀 모아둔 다음에 이제 자기장이 좀 더 작게 줄어들면은 그때 좀 둘러칠게요. 제 팀원들과 같이. 이런 거 부셔. 어, 누구 있다. 어, 우리 팀 공격하고 있다, 누가. 아, 저기 벌써 누가 저 요새 비슷한 걸 만들어놨네. 우리 그리고 분대원 중에 한 명이 피가 거의 남질 않았네. 누구지 걔가? 이 아저씨인데 A 머식인데 A 머식이가 저기 계시네. 저기에 있나봐 이들. 상대팀은 저기에 몰려있나 본데 우리 팀은 여기에 몰려있고. 뭉쳐야 돼 애들. 얘들아 뭉쳐야 돼요. 여기 그만 지어요. 여기 아니면 어떡하려고. 여기 맞아 여기? 여기로 없, 여기로 작아들어? 여기로 작게 줄어들어? 이게 우리 팀 그거 같고 여긴 상대팀 그 시기. 그 와중에 우리 팀 한 명 여기 있다. 한 여기쯤에 몰려있는 것 같은데. 얘 이거 먹었어요. 스카 먹었어. 그거도 좋은 거 먹었어요. 괜찮아. 쓸만해 지금. 지금 파밍 어느 정도 되는데 좀 아쉬운 게 탄알이 살짝 모자르다. 탄알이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들긴 해요. 이 포트나이트에서는 탄알이 좀 많아야 돼. 왜냐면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장애물도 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탄알이 배틀그라운드보다, 배틀그라운드보다 훨씬 많아야 돼요. 우리 팀 분은 한 분 죽었고, 자, 여기 한 분 있고, 여기 우리 팀 몰려있죠. 우리 팀 분대, 우리 분대는 한 명 여기 있고, 저기 싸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도와주러 갈까? 이 아저씨들 이렇게 열심히 짓고 여기 아니면 어떡하려나. 근데 일단 여기 있어볼까? 이 아저씨들이 지금 요새를 만들고 있는데, 야, 위는 근데 밑, 아, 위는 이 강철, 이거 나무, 그 다음 벽돌, 그 다음 강철 순으로 점점 강도가 강해요. 강해져요. 저기도 만들고 있네. 과연 다음 지역은, 아, 저기다. <laughs> 이 버려야 돼 아저씨들아. 아유, 열심히 만들었는데 버려야 돼요 이 아저씨들. 어떡하나. 미리 가 있을게. 거기로. 저기로 미리 안전지대로 미리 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저기, 저기도 안전지대가 아니야. 아, 우리 팀이 불리하네. 여기에 아마 상대 팀들이 있는 것 같은데 좀 불리해졌네요, 우리 팀들이. 아, 근데 상대 팀 여덟 명밖에 안 남았어. 어? 이상하다. 우리 팀 제일 잘하고 있는데? 지도 밑에 보시면은 이제 우-, 그 초록색이 제가 소속된 팀이고 팀의 인원이고, 그리고 지금 이 일곱 명 남은 곳이 이제 상대 팀이에요. 어디 쏘고 있냐 근데. 나도, 나도 좀 쏘보자. 쏴보자. 어, 저기 있다. 저기 뭔가 짓고 있는데? 나도 저기로 가야지. 이 아저씨들 이제 부셔야 될 건데 다 부시고 있다. 또, 다, 다, 또 다 부시고 있어 저기. 야, 여기 집에다가 또 요새를 만들고 있네요. 얹혀 살아야지. 얹혀 살 거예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저씨들 저기서 저격하고 있는데 전 저격총이 없어서 지금 저격을 하지 못하거든요. 일단 최대한 끝까지 살아남아 볼게요. <laughs> 얹혀서. <laughs> 등에 업혀서 가야지. <laughs> 이게 바로 이 손에 피 안 묻히고 이기는 방법이죠. <laughs> 오, 여기 저격하고 있어요, 누구. 저격총이 없는 관계로 이거 뭐 딱히 저 할 게 없어 지금. 저기 무슨 내가 잡아, 내가 잡은 건가? 어시했다. 어시스트 한 것 같은데. 어, 한 명 어시했다. 어시했어요. 제가 한 명 어시했는데. 사람 아니지 이거. 저기 왼쪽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왼쪽에 있는 것 같아. 쏘고 있죠 지금 우리 팀들이. 자, 돌격해라 이놈들아. 누가, 누가 음악 틀어놨어. <laughs> 어, 야, 보셨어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네. 이 얹히기만 하면은 자, 팀원을 잘 만나야 돼. 이 게임은 팀원을 잘 만나. 오십 대 오십은 팀원을 잘 만나야지 이길 수 있어요. 보셨어요 이거?